안녕하십니까, 노루입니다. 고향길 다 잘 다녀오셨죠? 아, 저는 명절 때 파주 갔다가 바로 차례 지내고 산으로 향하려다가 가만히 보니까 제가 등산을 안 가져왔지 뭐예요. 그래서 명절 산행 무산됐고 오늘 산행을 왔습니다. 어, 어제 눈이 엄청 온다 그래가지고서 방송에서 난리가 나고 해가지고 오는데 뭐 길마다 뭐 염화칼슘 뿌려가지고 염화칼슘 받치더라고요. 저는 오늘 늦-, 조금 늦지막히 출발해서 지인분, 지인분 댁에다가 이제 차를 세우고 맨 끝에 끝집에 차를 세우고 임도를 향해서 걸어가는 중입니다. 근데 저 다니다가 못 봤는데 여기 보니까 이렇게 큰 돌배나무 큰 게 있네요. 이 돌배나무가 이렇게 큰 게 있어요. <laughs> 올 가을에 여름에 여기로 와야 되겠어요. 돌배 떨어진 여름에 여기로 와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가 나올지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저도 기대가 됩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와, 지금 날씨가 엄청 더워요. 눈이 이렇게 많이 왔는데도 옷을 다 벗었는데도 지금 막 땀이 나네요. 땀을 최대한 안 내려고 지금 계속 벗는 중입니다. 아, 날씨가 봄이에요. 봄. 봄 날씨에요. 따뜻한 봄 날씨. 눈 오고 눈 오고 난 다음에는 거지들도 빨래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 정도로 포근하네요. 지금 옛날 화전민 고개 넘던 길을 가는데, 아, 여기서 길이 끊겼네. 어디 길인지 모르겠습니다. 차가버섯이 하나 자라가 있네요. 저기 딱따구리가 아마 구멍을 딱따구리가 파놓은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에 차가버섯이 지금 균이 퍼져서 거기서 나오고 있네요. 아, 여기도 자리를 알아놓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커다란 나무가 죽고 자작나무 편상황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쭉 자라다 보면 여기, 여기 보세요. 상황버섯도 자라죠? 갓상황버섯도 자라고 있는데 아직 어리고요. 이건 몇 년 있어야 되겠는데 그 밑에도 또 나오네요. 쭉쭉쭉 나오네요. 몇 개가 나오고 있는데 이건 몇 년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다니기 힘드네요. 미끄러워서.
나무에 눈이 쌓여가지고 지금 뭐 무슨 나무인지 전혀 구분을 할 수가 없네요. 아, 가까이 가지 않으면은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어요. 다. 바로 밑에 자작나무가 있어도 안 보여요. 뭔지 직접 와봐야지 가까이. 아, 미끄럽습니다. 이게 경사도도 있고 미끄러워가지고 뭐 당최. 아, 오늘 되게 힘드네요. 정말로 미끄러워요. 하, 고개를 하나 더 넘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아, 이 나무 보세요. 와, 대단합니다. 어쩜 이렇게 뒤틀리고 자랐을까요? 와, 굉장하네요, 나무가. 어이, 정말 진짜 어쩜 이렇게 자랐는지. 어마어마한 나무네요, 이거 정말. 아이고, 아, 이런 벌나무가 상당히 많네요, 여기는. 저 밑에도 있고 주변들이 벌나무들이 꽤 있어요, 이런 것들이. 참 예쁘죠? <laughs> 음, 예쁜 벌나무입니다. 자작편상 버섯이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괜찮아요. 굵기도 괜찮고. 아이고, 조금만 가져가야 되겠어요. 아유, 여기서 끝까지 자작편상황이 자라네요. 어허, 어, 갑자기 봐. 이거 뭐야? 갑자기 눈이 내리네요. 아이고, 이제 내려가 봐야 되겠습니다. 이제 주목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날씨가 따뜻하니까 주목이 파랗게 물이 들었어요, 입, 입에. 와, 날씨가 포근하긴 포근합니다. 눈은 많은데 눈이 지금 또 서서히 내리네요. 바람도 불면서. 아이 참, 올라, 기껏 올라왔더니 내려가야 되겠네요. 아, 조금만 돌아보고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와, 겨우살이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와, 진짜 뭐, 와, 진짜 어마 크죠? 이거 하나면 한 가방 되겠어, 이거 진짜. 와, 많이 있네요, 겨우살이가. 이게 큰 것들이. 사람 손을 안 탔어요. 음, 크다. <laughs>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데요. 안개 속에 갇혀 있어요, 지금. 그래도 지피에스가 있으니까는 앞으로 한번 나가야죠. 안개가 많이 끼었네요. 아, 저쪽으로 해서 건너가야 되겠습니다. 어, 두껍습니다. 와, 아주 두꺼운 자작나무 편상을 봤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지금, 어, 어? 이 큰 나무가, 이 커다란 나무가 지금 밑에 쫙 해가지고 전체가 다, 오, 너무 많네, 이거. 전체가 다 평, 편상황버섯이 이렇게 크게 달라붙었어요. 이거 보세요. 와, 여긴 더 많네. 이거 보세요. 이거 아주 굵은 게 굵잖아요, 그쵸? 어우, 아주 굵은 게 이게 지금, 오우, 아주 밑에까지 쫙 퍼졌, 퍼졌네요. 엄청 많네. 저 밑에까지요. 지금 쫙 있습니다. 이 큰 나무가 저 밑에까지. 어, 엄청, 엄청나게 많은데요, 이거. 자, 여기서 이제 편상황버섯 좀 해가야 되겠어요. 여기 너무 좋아서. 예, 이것도 엄청나게 굵은 게 있는데, 아휴, 죽었어요. 아우, 이거 보세요. 아우, 손 이러. 여기 자작이, 자작 편상이 굉장히 많네요. 지금 오늘 보니까 자가, 자작 편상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여기 한번 한, 한 가방 했으니까 일단 가지고 가고 다음에 다시 한번 와야 되겠어요.
분비나무, 이게 분비나무들이 쓰러져 있고 자작나무 고사한 것들이 이렇게 부러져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고요. 많이 부러져 있습니다, 주변에. 한번 다시 한번 와가지고 찾아봐야 되겠어요. 오늘은 내려가고. 지금 차가버섯이 하나 있네요. 여기 하나 있고, 잘 안 보이시죠? 요 까만 거 여기 하나 있고, 그러고 위에 저 위에 여기, 아이 참 안 보이네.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주먹 두 개 정도 크기고, 이 녀석은 작아요. 주먹 하나? 주먹 하나 정도? 주먹 하나보다는 조금 크겠네요. 두 개가 달려있네요. 아. 이게 개상황이네요. 아이고, 여기는 개상도 안 보여요. 정말 히-, 힘들게 봤네요. 이거 보세요. 아이고, 계곡에 이렇게 누가 나무를 잘라놓는다, 잘라놔가지고 개상황 딸라가 이렇게 잘라놓은 나무입니다. 거기서 또 따가고 나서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아, 일단은 산에 내려오는 게 우선이라서 날씨가 갑자기 안 좋아가지고요. 그냥 급하게 내려오느라고 마무리 인사를 못 드렸습니다. 여기서 그냥 차 안에서 출발하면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